Please stay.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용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용곡동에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있고 옆에 도심 속에 전원 단지가 있어서 이곳에 토지 매물, 전원주택 부지, 지금 제 뒤로 보여지고 있는 컨테이너가 하나 올라가 있는 부지를 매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매물 이제 간단하게 제가 소개 안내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원단지 바로 옆에 이제 공원이 있습니다. 전원단지 바로 옆에 수도용지에 이렇게 조그마한 공원이 있어서 이제 공원 옆에 우리 전원단지 주변에 이제 도로 상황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요 옆에 있는 아파트는 용곡동 아이파크 아파트가 되겠고요. 아이파크 아파트 바로 옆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 단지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곳은 천안시 동남구 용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본 토지가 105평이 되겠고요. 도로부지가 20평이 도로 지분으로 있습니다. 거래하는 총 토지의 면적은 125평이고요. 자, 매매 금액 평당 350만원입니다. 평당 350만원씩 125평 4억 3,750만원이 되겠고요.
우리 전원단지 바로 옆에 이렇게 공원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마을버스가 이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확한 배차 간격이라든지 이제 노선 정보는 좀 확인이 필요하시고요. 자, 우리 전원단지 맨 앞에, 제일 앞에 부지에 이렇게 잘 지어진, 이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아주 핫플레이스죠. 이제 카페가 한 곳이 있고요. 카페 옆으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공원, 그리고 카페 뒤쪽으로는 전원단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 전원단지 주변에 천안시 맑은물 사업소가 있어서 주변에 대부분이 국유지이거나 수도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아파트 좌측으로는 대부분이 국유지 또는 수도용지, 그리고 지금 안내해드리는 전원단지만 제외하고 전부 다 국유지와 수도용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굉장히 쾌적해요. 그리고 주변에 뭐 다른 높은 건물들이 지어져서 이제 우리 전원단지의 조망권이나 그런 생활 환경을 방해할 만한 그런 요소는 거의 희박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원단지 옆으로 이렇게 공원이 있기 때문에 공원에서 간단한 뭐 운동을 하시거나 뭐 배드민턴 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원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전원단지 뒤쪽으로도 일봉산이 있어서 이제 산책하거나 이렇게 간단한 뭐 트레킹이나 이제 등산 정도 여유 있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또 전원단지 앞쪽으로 이제 원성천 하천이 있어서 하천으로 산책하거나 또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걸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봄에는 또 벚꽃이 활짝 피는 벚꽃로가 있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운동하고 걷기에 상당히 좋은 그런 하천이 있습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도 조금 일부 있고요. 어느 정도 상권도 형성이 되어 있는 도심 속의 전원주택지입니다. 용곡동 아이파크 아파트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도심 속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이고요. 인근에 천안시 동남구에서 최대 규모로 도시개발 사업지인 용곡 눈들지구 인근에 위치한 아주 유니크하고 이제 생활하기에 거주하기에 좋은 그런 전원주택 단지가 되겠고요. 용곡지구 개발지역 인근으로 추후에는 개발 호재가 이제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자, 이제 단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 앞에 이제 보도블럭 깔린 도로 저곳부터 해서 이제 우리 전원단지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도로는 이제 단지 내 도로로 도로 폭이 이제 6m 되는 포장도로입니다. 단지 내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약 20평에서 25평 정도 도로 지분으로 보유를 하고 계신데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토지 주인분께서는 이제 본토지, 이제 전원주택지죠. 105평에 도로 지분 20평을 보유하고 계셔서 총 거래하는 토지의 면적은 125평이 되겠습니다. 단지는 한 20개 필지 정도로, 20개 정도의 필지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예. 요즘은 이렇게 해야 먹고 살아요.
그 중에 현재 주택은 10가구 정도 신축이 되어서 이제 현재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예.
향후도 이제 건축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상당히 있기 때문에 아마 도심 속에 이렇게 전원단지 해 놓은 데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곳이 가장 도심에 있는 곳이 아닌가 싶어요. 가장 도심 속에 있는 전원단지로 천안 시내에서, 관내에서 최상의 위치에 있는 우리 전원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필지까지 도착을 했는데요. 우리 필지 위아래로 전부 다 이제 주택을 신축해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자, 우리 토지는 이렇게 컨테이너를 하나 갖다 놓고 이제 창고로 사용을 하고 계신 토지입니다. 현 소유주분께서 기존에 시골에 또 이제 땅이 있으셨는데 이제 거기에서 보관을 하고 이렇게 사용하셨던 이런 집기들을 이런 소품들을 이제 갖다 놓으신 창고가 하나 있고요. 컨테이너 창고가 하나 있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는 토지 면적 105평입니다. 도로지분 20평이 있고요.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350만원, 총 거래 금액 4억 3,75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안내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